가슴뛰는 삶을 위한 짧은 여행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조그만 여행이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꿈을 이루는 인생의 시스템이다. 뭐 사실 어, 우리가 뭐 오늘 한 시간 반 강의 듣는다고 갑자기 막 인생이 확 달라질 건 아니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 강의의 핵심의 컨셉을 두 가지로 정했습니다. 그 두 가지는 바로 뭐냐면 자기와의 끊임없는 약속은 꿈이다라는 것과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한 삶의 중요한 선택이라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 부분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책 읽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미 다 아시는 얘기이긴 하지만 말이죠. 독립투사 집안에서 태어났고요. 정치가 집안에서 유복하게 출생을 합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집안이 파산합니다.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요. 그리고 혼자 살게 되죠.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영양실조로 인해서 왼쪽 눈이 실명을 합니다. 성장기에 제대로 먹지 못하고 무릎 관절에 이상이 생겨서 잘 걷지도 못했고요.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합니다. 친구 녀석이 일 학기 학비를 대주는 바람에 진학을 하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정말 뭐 이 지낼 곳이 없어서 담임 선생님의 도움으로 고아원에서 버티다가 고등학교 일 학기 때 학교를 때려치고 그리고 서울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출합니다. 청운회라는 데서. 그리고 파출소 급사로 과외교사, 온갖 잡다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학비를 마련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고졸 검정고시 합격을 했고 과로와 열악한 환경으로 폐결핵이 발표돼서 죽을 뻔하다가 천구백팔십일 년 스물세 살의 나이로 삼 년이나 늦게 대학에 입학합니다. 고학과 아르바이트 근로자 악취로 학비를 충당하다가 운동권에서 죽으라고 돌을 던지기 시작을 했고 사범대 학생회에 당선되고 그리고 치열하게 오공정권과 싸우다가 현대자동차에 입사를 했고 그리고 조합 아파트 부도로 집안채를 날립니다. <laughs> 천하의 일 개월 만에 인큐베이터를 하나로 보내는 그런 아픈 과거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굴까요? 그렇습니다. 예. 뭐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 저는 왼쪽 눈이 지금도 안 보입니다. 처음에 이게 사시로도 돌아갔었고 한편으로 삶이 참 힘겨웠습니다만 그 삶이 그다음부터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더군요. 뭐 정말 심각하게 어려웠지만 어, 역시 공부를 계속했고요. 그리고 예, 뭐 여러 가지 그런 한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자기계발 프로그램에 예, 개발에 참여를 했었고 뭐 국내 최초 마이스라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고 현대경제연구원 인재개발원에서 연구위원도 지내고 기타 등등. 그 이후에 제 삶이 많이 이렇게 달라졌는데, 자, 앞의 삶과 뒤의 삶, 이 삶을 바꿨던 중요한 분기점을 여러분한테 좀 나누면서 내 삶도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희망과 나름의 의미를 좀 가졌으면 합니다. 그것이 바로 약속이라는 얘기고요. 이 힘겨운 날을 정말 버텨냈던 그 약속에 대한 얘기를 제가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 싶은 거죠. 사실 저는 이십오 년 전에 친구들과의 약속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약속을 위해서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밤거리를 뚫고 제 아이들과 그리고 제 아내를 데리고 제 고향을 내려갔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영원한 나의 친구여, 우리들의 우정은 이 지구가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다. 노력하라 친구여, 참으라 온갖 고난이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찾아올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끈기와 성실과 권면으로서 한평생을 부정한 마음이 아닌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자. 뒤에는 영원한 우리들의 세계가 있으니. 이걸 언제 쓴 글이냐? 지금으로부터 무려 삼십오 년 전에 쓴 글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밀양격전 토머스도 집에서 최종택 이창영 이동하는 청운의 꿈을 실현케 한 마음속 굳은 결심을 하다. 이걸 왜 이때 쓰느냐? 천구백칠십오 년 칠월 달에 아, 저는 고등학교를 그만뒀고 드디어 팔월 달에 보따리를 싸고 제가 서울로 상경하기 위해서 막 기차를 타기 직전이었습니다. 저를 배웅하러 나왔던 이 두 친구와 함께 서로 이제 작별 인사를 막 하는 와중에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한 놈이 그랬어요. 야 임마! 그러지 말고 쓰자 이 자식들아. 노트 다 꺼내라. 노트를 다 꺼냈고 경문들을 다 하나씩 쓴 겁니다. 제가 쓴 돈 그놈들 주고 그놈들 쓴 걸 가져온 것이 바로 이 앞에 글입니다. 한평생을 부정한 마음이 아닌 깨끗한 마음으로 살자. 그리고 똑같은 내용을 세 장 쓴 거죠. 그리고 하나씩 서로 나눠 가졌습니다. 그리고 청운의 꿈을 실현케 한 마음속 굳은 결심을. 그런데 이것만 쓴 게 아니고요. 한 장 더 썼습니다. 이천 년 팔월 이십칠일 정오 밀양 영남로 팔각정에서 최종택 이창영 이동하는 재회하기로 결의하다. 여러분 사실 이 약속을 적고 난 뒤에 서로가 한 장씩 서로 나누고 난 뒤에 저는 서울에 곧바로 올라왔습니다만 올라, 올라오자마자 어머님이 집이라고 저를 데리고 올라갔던 보니까 약수동 산꼭대기 올라가는데 다 찌그러진 마루 밑에 토굴 같은 거 하나 파놓고 어머님하고 형님이 사시더라고요. 내려가 봤더니 마루인데 마루 밑인데 위를 보니까 마루 틈새가 하나 벌어져 있어요. 도배를 안 했어요. 며칠 지났습니다. 위에서 물이 주룩주룩 떨어지는 거예요. 이야, 어떤 인간이 물 쏟았구나. 딱 보는 순간 물이 얼굴에 툭 떨어지면서 입안으로 주르륵 도는 이 물맛이 찝찝한데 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줌 먹어본 적 있으세요? 기분 더럽습니다. 뭐 그 순간 제 삶에 참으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 집을 그냥 나왔어요. 소위 가출을 한 겁니다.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며 삶을 그때부터 유전하기 시작을 했죠. 여러분 알다시피 천구백칠십오 년 그 당시 뭐 알다시피 여러분 뭐 인터넷도 없고 핸드폰도 없던 시절 아닙니까? 딱 집을 나오자마자 연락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편지밖에 없던 시절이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편지를 보낸다 하더라도 제가 받을 수도 없었고 우리는 그렇게 연락이 두절된 거죠. 세월이 훌쩍 지나버린 겁니다. 이 아이들하고는 그렇게 소식이 끊겨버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오 년의 약속이 과연 기억조차 할 수 있는 약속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세월은 흘러 흘러버렸고 제가 그렇게 심한 삶의 그런 유전을 겪다가 드디어 제가 이천 년 팔월 이십육일 날 제 아이와 그리고 아내를 데리고 고향으로 간 것입니다.
당연히 친구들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오겠습니까? 이십오 년 전의 약속을 뭐 기억이나 하겠습니까? 그러나 저만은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순간 그 밑바닥에서 이 노트 쪼가리 끄집어내놓고 이 새끼를 만나면 부끄럽지 말아야 될 텐데 이를 뿌득뿌득 갈며 버틴 거죠. 굉장히 비가 많이 왔는데요. 이천 년 팔월 이십육일 날 비를 빗속을 뚫고 제가 밀양을 내려갔습니다. 당연히 친구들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팔각정으로 다가가는데 일월이라 사람들이 이렇게 좀 몇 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쭈뼛쭈뼛 다가와서 그렇게 말을 거는 거예요. 저 혹시 최종택 씨 아닙니까? 딱 보는 순간 이동하란 친구의 어릴 적 모습하고 딱 겹쳐져요. 너 동하구나. 종택이 맞지? 야, 이 새끼야. 반갑다. 손을 딱 잡는 순간 이게 쫙 올라오잖아요. 탁 막혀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이놈을 딱 만나는 순간 아, 이 자식도 나올지 모르겠다는 기대가 되는 겁니다. 한 시간 넘게 기다렸죠. 안 나오더라고요. 아, 이 새끼는 잊어버렸구나. 한번 꼭 수소문을 해서 이놈을 좀 찾자. 그리고 함께 만나서 회포를 푸는 날을 만들자라고 약속을 하고 우리 두 식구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한참 좀 내려오는데 이쯤 내려오는데 갑자기 동하는 놈이 저 어깨를 툭 치며 그러더군요. 야, 태가 저 새끼 저거 창영이 아니냐. 한 놈이 헐레벌떡 군복을 입고 튀어오르는데 보니까 그놈 같아. 우리 둘 다 말문이 막히고 내려가고 한 놈은 올라오고 만나봤더니 그 놈은 벌써 눈에 눈물이 그름. 그리고 그러는 겁니다. 야, 이 새끼들아, 이게 꿈이야? 여러분, 그게 꿈이었습니다. 여러분, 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머릿속에 막연히 있고 없는 것이 꿈입니까? 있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가 꿈입니까? 내 삶에 치열하게 통달하는 꿈, 내 삶의 의미가 되는 꿈, 순간순간 버텨내는 삶의 이유가 되는 꿈, 그런 꿈을 갖고 있느냐는 것이죠. 치열하게 그 순간순간 삶을 포기하지 않는 꿈, 그런 꿈을 우리는 과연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을 질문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그 순간 만나보니까 그 아이들이 어릴 적에 함께했던 그 생각처럼 정말 세월은 훌쩍 지났지만 그 꿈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때 말이죠, 하나 언뜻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품속에 이 종이 쪽지 끄집어내고, 야 이놈들아, 너희들 이거 갖고 있냐? 그랬더니 두 놈 다 갖고 있지, 자식들아! 우리는 이 노트 쪼가리를 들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제가 확 깨달은 게 뭐냐면, 아, 이 약속을 종이에 쓰지 않았다면 지켜지지 않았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따라해 주십시오. 약속은, 약속은 종이에 써야 한다. 아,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 약속 종이 다 쓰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약속이라는 게 친구의 약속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약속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약속은 잊지 않잖아요. 너무나 소중한 사람과의 만남은 잊지 않잖아요. 인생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군가요? 나 자신 아닙니까?
왜 그분과의 약속은 여러분 잊지 않으면서 정작 가장 소중한 나와의 약속은, 그래서 말이죠, 정말 하루하루 자신과 약속하면 꿈이 이루어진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 이 부분 때문에 이 책의 제목을 그래서 하루 약속이라고 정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루하루 우리가 삶에 대한 약속을 시작하면 꿈이 이루어진다는 바로 그 얘기죠. 여러분과 함께 끊임없이 삶을 함께 공유하는 소통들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